유월 이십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앙 고백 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이백육십일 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이백육십일 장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찬송 이백육십일 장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맑히시는 주의 보혈, 성자 예수 그 귀한 피 찬송하고 찬송하세. 주님 앞을 멀리 떠나 길을 잃고 헤맬 때에 나의 뒤를 따라오사 친히 구원하셨도다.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가시관을 쓰셨으니 피로 얼굴 물드셨고 십자가에 모진 고통 나를 위해 당하셨네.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구세주의 구속하심, 그 은혜와 크신 사랑 찬송하고 찬송하세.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버지를 멀리 떠나 바른 길을 저버리고 여러 가지 죄악으로 주홍같이 되었으니 물 같은 것 가지고는 씻을 수가 주 없네. 주여 귀한 보배 피로 날 정결케 하옵소서. 흰 눈보다도 흰 눈보다도 주의 흘리신 보혈로 희게 씻어 주옵소서. 아멘. 이 아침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칠 장 십팔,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삼백이십구 쪽 주변에 있는 여호수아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 이에 여호수아가 아침 일찍이 일어나서 이스라엘을 그의 지파대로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가 뽑혔고 유다 족속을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세라 족속이 뽑혔고 세라 족속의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삽디가 뽑혔고 삽디의 가족 각 남자를 가까이 나오게 하였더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뽑혔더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아간에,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청하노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영광을 돌려 그 앞에 자복하고 네가 행한 일을 내게 알게 하라. 그 일을 내게 숨기지 말라 하니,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참으로 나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여 이러이러하게 행하였나이다. 내가 노력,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과 은 이백 세켈과 그 무게가 오십 세켈 되는 금덩이 하나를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보소서, 이제 그 물건들을 내 장막 가운데 땅 속에 감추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나이다 하더라. 이에 여호수아가 사자들을 보내매 그의 장막에 달려가 본즉 물건이 그의 장막 안에 감추어져 있는데 은은 그 밑에 있는지라. 그들이 그것을 장막 가운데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오매 그들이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외투와 금덩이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가서 여호수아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를 괴롭게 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오늘 너를 괴롭게 하시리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았더니 오늘까지 있더라. 여호와께서 그의 맹렬한 진노를 그치시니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아골 골짜기라 부르더라. 아멘. 오늘 통독 범위는 오 장부터 칠 장 여호수아에 관한 내용입니다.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땅을 차지해야 되는 이런 처음의 사건은 굉장히 기대 이상의 성과를 거뒀고, 우리가 모두 아시는 대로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난공불락의 성이었는데 그것을 아주 쉽게 얻게 되면서 사람들 간에는 무척 기쁨이 가득했고, 그리고 감격스러운 감정들이 누구에게나 다 들어있게 됐습니다.
게다가 여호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다는 이 소문이 세상에 퍼지면서 이 가나안 땅의 족속들은 굉장히 두려워하기 시작을 했고, 이스라엘 자체가 결코 오합지졸이 아니고 뒷배를 봐주는 무언가가 있다고 하는, 특히 여호와라고 하는 이 신에 대한 공포가 그들에게 아주 가득 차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기쁨과 감사가, 환호가 가득했고, 가나안 족속들에게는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영적인 모든 세계에 벌어지는 현상이죠. 하나님의 택한 백성에게는 시간이 갈수록 기쁨과 감사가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움과 초조와 공포들이 있는 것이 일반적인 영적 세계의 모습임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칠 장이 시작되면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향해 몹시 화가 나 계신 그런 상황이 그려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우리가 아는 대로 아간이라는 사람이 물건을 훔친 일 때문에 벌어진 일이라고 일 절부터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칠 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셨던 말씀이 여러분 우리가 다 기억하시는 내용처럼 그 앞장에 있는 육 장에서 특별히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우리가 다 아시죠? 하나님이 아시고 그런 말씀을 하셨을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만은, 모든 여리고성을 쳐서 함락을 해서 모든 전리품을 얻으면 그것 중에 어떤 거든지 취하해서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고, 고통을 당하지 않도록 이것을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과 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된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보관할지라고 주께서 십팔 절 십구 절 육 장에서 분명히 명시를 하고 계시죠. 근데 예나 지금이나 꼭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공동체에 있어서 참 어려움을 주게 됩니다. 아간이라는 사람이 이 말씀을 따르지 않고 우리가 지금 읽은 대로 이런 전리품의 일부를 훔치게 되죠. 그중에 하나가 옷과 금입니다. 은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자기 인생을 행복하게 해줄 거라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나 보기에 탐나고 한 번도 아간의 입장에서는 보지 못했던 물건이겠죠. 우리가 돈다발을 보면 눈이 뒤집혀지듯이 그렇게 아마 아간도 처음 보는 귀중품에 대해서 그런 굉장한 마음의 유혹을 갖게 됐을 거고, 이 정도 내가 훔쳤을 때 아무도 이것을 모를 거다라는 생각을 아마 가졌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이것이 이스라엘의 대표 지파인 유다 지파에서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항상 악은 가장 거룩하고 가장 지도력이 있는 사람들에게서 악의 손길이 뻗치고 그를 공격의 대상으로 삼아서 역사를 이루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죠. 전혀 그럴 수 없을 것 같다고 상상했던 존재에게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참으로 비참한 그 원인이 그쪽에서부터 생겨나는 것을 우리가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욕심에 빠진 상황에서 여호와의 곳간이 아닌 자기의 장막에 이것을 감추어 놓았다고 이십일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제 아이 성의 공격이 진행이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무 말씀을 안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아시는 대로 여리고성은 하나님이 아주 구체적인 행동 지침을 주시죠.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라. 횟수와 그리고 시간을 정해 주시면서 아주 구체적으로 여리고성을 공략할 방도를 말씀해 주시는데 아이성에는 전혀 그런 얘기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그 신앙생활 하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사람들의 어리석음이 그런 건 거죠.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아무 말씀 안 하시고 내 마음에 감동이 없으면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전에는 이런 마음 저런 마음 주셔서 때로는 고치기도 하고 때로는 더 용기를 주시기도 하고 의심을 들 때도 확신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나를 지도하시고 편달하셔서 내가 이 길을 가게 하시는구나 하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는 것을 실감했는데 어느 순간에 내가 잘못을 해도 하나님이 아무 말씀을 안 하시는 거예요. 양심의 가책도 그리고 그것에 대한 윤리적인 도덕적인 어떠한 자책도 없는 상황이죠. 근데 그것이 평안한 것으로 생각을 하고 형통한 것으로 생각을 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어떤 위험한 신호가 왔을 때 가장 큰 위험한 신호가 뭐냐면 내게 감동도 없고 감화도 없고 어떤 말씀의 찔림도 없고 아무런 반응도 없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멋대로 사는데 하나님이 전혀 관여를 하지 않으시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분명히 화가 나 있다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야 되겠죠. 사람이 어리석은 대로 이러한 하나님 말씀이 아무 일이 없자, 여러분 그 벳 아야웬이라고 하는 그 동쪽에 아이성을 이제 공략을 하게 됩니다. 베델에 있는 거죠. 나중에 <clears throat> 창세기에서 하나님이 야곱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곳에 이제 아이성을 공격하도록 하는데, 이 자체가 굉장히 산악 지역입니다. 그렇지만은 공략하기가 이렇게 어렵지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난번 여리고성을 통해서 봤을 때와는 달리 사람들도 마음이 변하는 거죠. 어떤 마음이 변하냐면 지나치게 교만하고 확신에 찬 자만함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나 지금이나 똑같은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메시지가 없는데 메시지가 없을수록 사람들은 더 자만한 거죠. 주의를 한 번 빼고 두 번 빼고 세 번 빼는 것이 아무렇지 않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어떤 일을 하는데 기도 없이 해도 이제는 거리낌이 없는 상황에서 그렇게 일을 하게 되죠. 오늘 여러분 삼 절에서도 보시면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천 명에서 삼천 명 정도면 충분히 아이성을 점령할 거라고 하는 계산을 하고 하나님의 지침도 없이 그 일을 단행하게 되면서 우리가 아는 대로 아이성에 참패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시절에 승리와 하나님이 함께 하셨던 것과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결과들을 그들이 얻게 됩니다. 정말 생각지 못하는 삼십육 명의 사상자가 나게 되고요. 그 조그만한 성의 사람들에게 쫓겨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치 사자의 그 사슴이 쫓기듯이 이리저리 쫓겨가는 그런 비참한 실패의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 절, 십일 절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왜 그들이 패배하게 됐는지에 대한 사실 칠 장의 핵심은 이 십 절, 십일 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아간이라고 한 사람이 이, 이, 일, 벌어진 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실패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말씀이죠. 한 사람의 죄면 그 사람을 처단하면 되는데 왜 하나님이 공동체를 실패하게 하셨는가? 그 사람이 유다 지파이기 때문인가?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훔친 양이 많아서 그런가? 그럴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볼 수 있는 십이 절, 십삼 절의 말씀은 주님이 얘기하시는 말씀의 내용은 거룩함입니다. 구별해서 여호와의 곳간에 넣으라는 것은 하나님이 그것을 뭐 착복을 하셔서 돈이 없으셔서 쓰겠다고 하는 의도가 아니고, 이 전쟁의 승리를 얻는 관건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이 이 민족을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분명한 생각, 그리고 이 전리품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코 유익하지 못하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살면서 그런 것 같아요. 있을 만큼 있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지나친 욕심이 우리의 믿음을 갉아먹고 하나님 앞에 거룩함을 상실하는 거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왜 거룩일까? 앞절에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봤듯이 육 장에서 이 모든 전리품을 취하지 말 것을 십팔 절 십구 절에 말씀했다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하나님과의 언약인 것이죠. 언약을 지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것의 내용들을 준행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이죠. 그래서 거룩은 도 닦는 것이 아니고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언약을 준수하는 것, 순종이 바로 거룩으로 가는 길임을 말씀을 하고, 결국 이 일에 대해서 아단은, 아간은 처단을 받게 됩니다. 참 묘한 것은 어떻게 이렇게 유다의 많은 족속들 중에 한 족속 한 족속씩 이렇게 추려서 나올까? 이게 참 우리가 읽을 때마다 묘한 거지 않습니까? 어떻게 거짓말 탐지기도 없고 수사 기법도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유다의 많은 집안 사람들 중에서 딱 아간을 찝어서 이렇게 범인으로 확증할 수 있는 일이 생길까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 일을 주관하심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아간은 그리고 그의 모든 가축과 가족은 돌로 쳐서 죽게 되는 비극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시고 인권이 없으신 하나님처럼 보입니다마는, 그러나 이러한 거룩한 손상된 면들을 제거하지 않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끊임없이 돈과 힘과 문화에 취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성을 잃어버리고 말게 될 것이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사실 아간이 이 돌로 쳐서 죽었습니다마는 이 아간의 범죄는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그 아간이 맞아야 될 돌, 그 채찍을 주께서 대신 맞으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 모든 죄를 용서하심으로 우리가 주홍 같은 붉은 죄가 용서받는 그런 역사를 이미 이 아간의 범죄를 통해서 우리는 확인하게 되는 것이죠. 아간은 직접 돌로 맞아 죽었지만 주님은 우리를 대신해서 우리가 맞아야 될 돌과 채찍에 당신의 몸을 던지시고 우리를 위해서 그렇게 장렬히 돌아가셨습니다. 얼마 안 있으면 이제 고난주간이 시작이 되고 부활주일이 다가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우리의 붉은 죄를 용서하시고 아간과 같은 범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보존해 가시는가 하는 말씀을 이 아간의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면서 우리를 아간의 죄로 용서하시고 대신 십자가에 짊어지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거룩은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것이 아니고 법적인 문제가 아니고 이것은 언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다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그 언약을 지키신 예수님처럼 오늘도 우리가 그 언약대로 살아가시는 그런 복된 거룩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위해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의 주의 손이 내일의 복이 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인도하시는 주님의 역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모두를 하나님 축복하시길 바라고 일주일 내내 건강하시고 하나님 앞에 형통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며 주 앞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생명을 주시고 말씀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간의 행위를 통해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것이 전쟁의 승리도 아니고 하나님 그들의 재산 증식도 아니고 거룩함임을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해 나가는 것이 거룩임을 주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말씀을 주시고 주 하나님 그 길을 보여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주님 복받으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